현장, 이웃 종교는 지금.
한 주간 종교계의 뜻깊은 현장들을 만나보는 시간이죠. 오늘 만나볼 현장은 오랜만에 유교 현장인데요. 유교를 대표하는 기관 성균관이 지난 화요일 공기 2575년 추기석전을 봉행했습니다. 석전이란 유교의 대표적인 제사로 공자님을 비롯한 유교 성현들을 기리는 의식인데요. 봄에 하는 것을 춘기석전, 가을에 하는 것을 추기석전이라고 합니다. 자, 이에 대한 자세한 이야기 성균관 박광영 의례부장님께 들어보겠습니다. 의례부장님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먼저 청취자분들께 간단한 소개와 인사부터 해주실까요?
예, 안녕하십니까. 저 유교종단 성균관에 근무하고 있는 박광영 의례부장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지난 화요일 성균관에서 추기석전을 봉행했군요. 어떤 의식인지 자세히 소개해 주실까요?
석전은 전통적으로 사지 그리고 종묘에서 거행하는 대표적인 국가 제례로 인류의 스승이신 공자의 공덕을 기리기 위해서 매년 봄과 가을에 유교 성균관과 전국 향교에서 일제 봉행하는 대표적인 유교 의례입니다.
네.
인류의 스승인 공자를 비롯한 유교 성인들에게 예를 갖추고 성인의 가르침을 본받고 실천할 것을 다짐하고 있는 하나의 대표적인 유교 의식이다 보시면 됩니다.
네. 그 유교가 출발한 게 중국인데 이 석전대제의 원형이 그 우리나라에서 유일하게 보존되고 있다고 들었습니다.
맞습니다. 그 공자께서는 유교를 집대성하셨는데 지금부터 2575년 전에 탄생해가지고 그 가르침이 우리나라를 비롯해서 중국, 일본, 대만 그리고 베트남에도 전파되어가지고 교육과 학문 등에 큰 영향을 끼쳤습니다. 특히 우리나라에 있는 석전은 유교 전통과 원형을 계승했기 때문에 유교 발상지인 중국에서도 사라진 석전의 원형을 보존하고 있어가지고 현재 국가무형문화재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네. 그 혹시 유교가 뭐 일본에도 있습니까?
네, 일본에도 보면 이제 이 삼국, 우리 보면 동북아시아가 바로 유교 문화의 어떤 그런 이제 영향권이었기 때문에 일본과 대만, 베트남에도 문묘라 그래서 공자를 이제 비롯한 유교 성현들을 모시는 사당을 만들었고 지금도 사실은 그 건물이 일본이나 대만이나 그다음에 베트남에도 그 형태는 남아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그 불교 사찰도 보면 나라마다 조금씩 다르잖아요.
네.
그 이제 유교의 어떤 의식이라든지 또 지금 말씀해 주신 어떤 향교 이런 모습들이 나라마다 또 조금씩 다르기도 합니까?
일단은 그 건물의 어떤 형태라든지 이런 부분은 비슷한데 다만 차이점이 뭐냐 하면 우리나라의 어떤 이 유교 의례는 실제적으로 그 모습을 지켜오고 우리 그 유림들이 이제 활동을 하고 있는데 다른 나라 같은 경우는 그런 제도는 없어지고 하나의 문화재, 그러니까 외형적인 어떤 그런 건축만 남아있다. 그리고 관광 상품을 위해 가지고 필요할 때 그렇게 이제 보여주는 어떤 그런 행태가 있다 보시면 됩니다.
아, 네. 그러니까 아직도 우리나라에서는 유교 정신이 살아있고 또 이를 이어가려는 사람들이 있고 또 그래서 성균관이 참 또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예.
네, 맞습니다.
자, 석전의식. 저도 그 사진으로만 좀 봤는데 이게 단순히 제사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오랜 전통을 이어가는 그 문화예술의 가치도 참 큰 것 같아요.
예, 맞습니다. 우리나라의 앞서 말씀하고 같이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유교 의례가 바로 종묘와 그리고 사직제가 있는데 그것과 같이 이제 그 좀 더 격이 있는 그 규모가 바로 공자를 갖다가 이제 모신 어떤 석전이 됩니다. 그래서 결국은 인간이 인간답게 살아갈 수 있는 그 길을 성인들께서 가르쳐 주셨는데 그분들의 공덕을 기리는 것이 석전이죠. 그래서 예와 그리고 문묘 제례야 그리고 일무가 함께 조화를 이루어가지고 일종의 종합예술이기 때문에 학술적인 면과 다 문화적인 가치가 상당히 높다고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음, 네. 혹시 이 석전이 이제 춤과 또 노래도 이렇게 음악도 어우러지잖아요. 이 석전 대제를 할 때 누구나 가서 이렇게 함께 할 수 있습니까?
네. 일반인 누구나 다 참여할 수 있고요. 일단 구경도 하는 것은 아무나 다 항상 열려 있습니다.
아, 예. 언제 또 시간 되면은 우리 청취자분들도 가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자, 이제 다음 주가 추석입니다. 또 추석 얘기도 좀 해보고 싶은데요. 우리 성균관에서는 유교 정신을 바탕으로 우리의 명절 문화를 이어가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잖아요. 그 얼마 전 추석 차례상 현대화 방안도 발표를 했죠. 이 부분도 소개를 해주실까요?
네, 예. 일단 사실 많은 분들이 가정에서 실시하는 뭐 차례라든지 기제사의 의미를 갖다가 명확하게 알지 못하기 때문에 전통을 바탕으로 해서 현대에 맞는 차례상을 지난번에 저희가 소개를 했습니다. 뭐 예를 들면 명절이라 그러면 설날, 추석, 그리고 단오, 뭐 한식, 동지를 말하는데 이때는 시절 음식을 준비해서 술과 과일 등을 올리는 겁니다. 이것을 우리가 차례라 그러고 여기서 시절 음식은 추석에는 송편, 설날에는 떡국, 그리고 동지에는 팥죽을 올리는 거죠.
음,
그리고 돌아가신 날에 지내는 것을 우리가 기제사라 그러는데 이때는 살아계시는 부모님이 돌아가셨지만 이때만큼은 다시 이 자리에 계신다라고 그렇게 이제 가정한 상태에서 바로 밥이라든지 국이라든지 형편에 따라 가지고 여러 가지 음식을 장만해서 지내게 되는 겁니다.
네.
사람들이 명절에 지내는 것은 차례고, 그런데 돌아가신 날에 지내는 것은 기제사인데 이것을 많이 이제 혼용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명절만 되면 보면 언론을 통해서 차례를 준비하는 그 과정에서 가정의 어떤 불화가 발생한다고 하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사실 이런 것 자체가 너무 이제 조금 그 예법에도 맞지 아니하고, 그리고 이 잘못된 어떤 그런 유교 문화를 우리가 바로잡고 해소하기 위해서 올바른 차례 문화가 무엇인지 정말 간단하게 지낸다는 것 자체가 차례의 의미이기 때문에 간소화라는 그 정신을 가지고서 우리가 보급을 갖다가 하게 되었습니다.
음. 음. 네. 그러니까 시절 음식을 준비하면 되고 간단하게 준비하면 된다 그런 말씀이신데 이 차례상에서 또 가장 중요한 음식이 있다면 어떤 걸 꼽을 수 있을까요?
예, 요지는 그렇습니다. 예. 일단은 시절 음식이죠. 시절 음식이니까 그때 나오는 음식이 되니까 아까 말했듯이 추석에는 이제 그 오곡을 중심으로 해서 바로 이제 송편을 빚는 겁니다. 그래서 송편을 올리는 것이 바로 추석의 의미죠.
음. 그렇죠. 예. 그리고 특별히 그 술도 빼놓을 수 없다고 들었어요.
왜냐하면 술이 가장 향기롭고 아름다운 음식이기 때문에 사람이 이제 마시면서 즐거움을 취하는데 신에게 우리가 올리는 그 향기로운 음식을 우리가 술이라 그래서 제사를 지낼 때는 반드시 술을 사용하는 겁니다.
그렇군요. 예. 자, 이렇게 시대가 변함에 따라 이 추석 명절 문화도 예전 같지 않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 추석에 차례 지내는 것 외에 우리가 꼭 간직했으면 하는, 좀 이어갔으면 하는 이 추석 문화가 있다면 좀 어떤 게 있을까요?
과거에는 뭐 모여가지고 관광술이라든지 이런 전통놀이를 많이 했었었는데 지금은 현실적으로 아마 그게 어려울 겁니다. 그렇지만 명절은 가족이 모이는 그런 날이기 때문에 함께 모여가지고 바로 이제 시절 음식인 특히 추석에서는 이제 조그만 양은 적어도 송편을 만들면서 가족끼리 어떤 못다한 이야기도 나누면 아마 추석 문화를 좀 더 기억하고 보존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음.
그리고 추석 당일날 우리가 이제 보름달을 보면서 가족의 건강이라든지 그리고 각자 소원을 빌어보는 것도 좋은 의미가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네. 정말 우리가 오랫동안 이어온 그 명절 문화의 본의를 잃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그 청취자분들께 추석 명절 잘 보내시라고 덕담 한 말씀 해주시면 어떨까요?
아, 예. 더도 말고 덜도 말고 한가위만 같아라는 말이 있습니다. 명절은 공휴일이기 때문에 노는 날이 아니라 가족이 함께 모여가지고 정을 나누는 그런 날이라고 우리가 생각해야 됩니다. 뿌리 없는 나무 없듯이 내 부모와 형제 자매를 생각하며 감사하고 사랑하는 그런 마음을 나누는 추석이 되기를 기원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의례부장님도 행복하고 또 평안한 명절 보내시기 바랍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성균관 박광영 의례부장님이었습니다.